너에게 있을지어다.
있을지어다.
은혜.
아멘.
은혜는요, 헬라어로 카리스라고 해요. 뭐라고요? 카리스. 여러분 기도하다 보면 혹시 카리스 나오지 않나? 나오죠? 은혜. 어쩔 때 저 기도할 때는 카리스, 카리스, 카리스 이래요. 어쩔 때는 카라, 카라, 카라. 카라가 부르짖다도 있지만 기뻐하라는 뜻이 있고.
아멘.
기도하다 보면요, 막 헬라어가 나와요. <laughs> 여러분이 몰라서 그렇지. 저는 헬라어로 공부를 해서 알잖아요. 아, 네? 이 은혜는 카리스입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세상과 화목하기 위해서 누구를 보내셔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이 인간의 모든 사람의 죄를 다 짊어지게 저와 여러분의 죄를 누가 다 짊어지셨다고요?
아멘. 예수.
대신 지신 거예요. 대신 지시고 세상 죄를 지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우리 죄를 다 갚아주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가 원수되었는데 다시 화목하게 해주신 거예요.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그래서 이렇게 우리 믿는 자들이 하나님의 부요하심에 동참하게 됐다.
아멘.
하늘나라의 상수권 얻게 됐어요. 이것이 우리의 노력으로 됐다고요? 아니요.
아멘.
에베소서 2장에 보면 뭐라고 나와요? 에베소서 2장 8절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은혜라는 건 뭐예요? 값을 내지 아니하고 거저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우리가 다 그냥 주님 앞에 값없이 받는 선물이에요. 은혜라는 것은. 그렇죠? 에베소 2장 8절에 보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해, 하나님의 은혜 거저 주시는 선물이라는 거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거를 믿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믿지 않으면 못 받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우리의 무슨 금이나 은같이 그걸 줘서 뭐 돈을 많이 줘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믿음으로 받아들였다.
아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아멘.
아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니네가 뭘 잘해서 착해서 구원받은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럴 자는 아무도 없어요.
아멘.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고 그냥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이렇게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그랬어요.
아멘.
평강. 평강은 에이레네라. 헬라어로 에이레네인데 이거는 하나님의 은혜의 결과를 받았잖아요. 은혜를 받았잖아요. 은혜의 결과로 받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그 평안함을 말해요.
아멘.
이거는 육적인 것보다도 영적인 거예요.
아멘.
깊어요.
네? 그러니까 평안과 기쁨 속에 있는 거예요. 이 평강. 그래서 샬롬, 히브리어로 샬롬인데 주님으로부터 오는 하늘의 기쁨과 평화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이거는 구원이 보증된 영혼의 평안함을 말해요, 여러분.
아멘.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됐어. 이거는 영적인 평강. 그러면 이 평강을 늘 누려야 되는데 어떻게? 여기 오늘 보니까 뭐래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이 시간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우리 천성계 모든 우리 형제 자매들에게, 성도님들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러면 이렇게 샬롬 어떻게 해야 되죠? 살다 보면 걱정 근심 있는데 어떻게 할 거예요? 그죠? 제가 오늘 두 군데를, 세 군데를 심방하고 한 군데서는 가서 밥을 먹고 두 군데는 가서 예배 드려주고 어떤 곳은 기도를 해드렸어요. 근데 마음이 평안함이 없어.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하나님보다 다른 걸 사랑하면 그래요. 그래서 오늘은 목사가 늘 잘한다 잘한다 이러면 안 되겠더라고요.
아멘.
그 사람의 믿음의 상태를 보고 얘기해줘야, 바른 소리도 해줘야 돼.
아멘.
그래서 오늘은 해줬어요. 두 분 다. 무조건 해주면 안 되겠죠. 받아들일 수 있을 때 해줘야죠. 그랬더니 감사하게도 제가 일부러 인간의 이런 심리로다가 그를 책하게 해서 한 게 아니라 주님의 마음으로 해서 그런지 그들의 영혼이 살아나더라고요.
아멘.
그랬더니 목사님 죄송합니다. 너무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저가 심려 이게 문제가 아니라 그분의 마음의 심령의 창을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아멘.
빼앗긴다. 그게 안타까운 거예요, 목사는.
아멘.
무슨 말인 줄 아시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빌립보서 4장 6, 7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6, 7절에 그럼 우리가 살다 보면 걱정 근심도 있고 이런 일도 있고 저런 일도 있는데 이런 일 저런 일 때문에 마음을 뺏기더라고요. 아파서 마음을 뺏겨. 어떤 분은 또 자식이 속을 썩여서 마음을 뺏겨. 어떤 분은 또 보일러가 안 돼서 마음을 <laughs> 뺏겨. 하여튼 여러 가지로 마음을 뺏기더라고요. 그럴 수 있어요. 저도 그럴 수 있고 여러분도 그럴 수 있어요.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죠. 그죠? 자, 빌립보서 4장 6절 7절 같이 읽겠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랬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간구로 감사함으로 아뢰라. 아멘.
그러니까 염려를 하래요 말래요?
하지 말아요.
성경 어디에도 염려란 말은 없어요.
아멘.
예? 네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아멘.
베드로전서에 보면은 5장 7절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맡겨라. 내가 너희를 돌보아 준다 그랬어요. 여러분, 오늘 말씀에도 뭐라고 나와요?
아멘.
염려하지 말아라. 다만 모든 일에 염려할 게 있어요. 왜 없겠어요? 그죠? 그럴 때 뭐 기도와 간구로 너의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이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이 해주실 걸 믿고 아멘이죠.
아멘.
그러면 어떻게 한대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에이레네. 하나님의 평강이 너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보니까요, 이 평강을 다 뺏겼더라고요. 다 뺏겼어. 우리 성도님들이 보니까, 지금 나오신 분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오늘 심방 갔는데 뺏겨가지고 뭐 어떻게 할 줄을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안타까웠어요. 그래서 쭉 얘기를 들어주시고 이제 정리를 해드리고 오늘은 정말 주의 말씀을 전했어요. 거기에 자꾸 잡혀있으면 그 안에 뭐가 있는 줄 아냐고 그랬더니 뭐가 있는데요? 귀신이 있어요. 그랬더니 아이고 목사님 무슨 귀신이요. 예수 믿는 데가 무슨 귀신이 있다고 그래. 이래.
아니요.
아니에요. 여러분이 뭐에 하나에 꽂히거나 그거에 완전히 중독된 거는 반드시 그 안에 귀신이 있어요.
아멘.
인정해야 돼요.
아멘.
인정하고 주님 앞에 의탁을 하고 주님 도와달라고 요청을 해야지 그 귀신이 떠나가는 거예요.
아멘.
그랬더니 뭐랜 줄 알아요? 모르시는 게 아는 거예요. 제가 일부러 그분 판단하는 게 아니라 진짜 있으면요 귀신을 내동댕이를 쳐가지고 <laughs> 저 하수 오거리에 다 내때 던져버린대. 하수 오거리. 그래서 제가 이걸 웃어야 되죠.
아이고 주여.
귀신이 어딨냐는 거야. 내가 예수 믿는데 귀신이 어딨어요? 어디기는 어딨어? 거기 그냥 잡혀있는데.
아니지.
응? 귀신 있어요? 그러면 귀신을 잡아가지고 목사님은 그런 거 잘하니까 귀신을 잡아서
주여.
하수 오거리에다 내때 팽개치고 그래 나보고. 주여. 그래서
아유 아버지.
성도님 머릿속 안에 있어. 머릿속 안에. 그러니까 맨날 어지럽지. 담배만 펴대고. 제가 그런 얘기 안 했거든요. 담배 피우는 거 얘기를 안 했는데 이제 그만한 믿음이 됐어. 이걸 먹어도 어지럽고 저것들 먹어도 어지럽고 하다 보니 빈혈약을 사다 줘도 어지럽고 보약을 지금 먹어도 어지럽고 어떡하라는 거야.
아유 주여.
근데 너무 감사하게요. 나중에 수긍하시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일주일 내내 고민하고 기도하고 <laughs> 결단하라고 하고 왔는데 여러분 뭐에 매였습니까? 어떤 분은 또 막 하여튼 자식에 매여 있고, 예? 돈에 매여 있고, 그러니까 마음이 늘 걱정 근심이야. 달달달달달달달. 여러분 그분들만 그래요? 우리도 그럴 수 있어요.
아멘. 맞아요.
예수님 앞에 온전히 가지 못하게, 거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여러분이 저와 여러분이 뭔가 이렇게 매여 있다. 그거는 분명히요. 악한 게 있다니까.
아멘.
그걸 인정하시고 그걸 내려놔야 돼.
아멘.
그럴 때 떠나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그랬어요. 예, 오거리에 <laughs> 냅다 팽개치고 오라고 한 분은 제가 얘기를 쭉 설명해 드리니까 이제 이해를 하시는지. 그럼 목사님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이름의 귀신 어떻게 나가요? 그럼 어떻게 빨리 해보래 나보고. 그래서 내가 제가 더 못해요. 우리 성도님이 주님을 찾으세요. 예수님, 나를 구원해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해주세요.
아멘.
그리고 내가 주님 사랑하는 것보다 담배를 사랑했으나 인정 <laughs> 얘기하라 그랬어. 담배 끊으려 했더니 못 끊는데 내가 평생 담배를 달고 살았고 내가 이제까지 담배 때문에 살았대야. 그러니까 아직도 성도님은 담배를 더 사랑하는 거예요. 아주 직설적으로 오늘 얘기해 줬어요.
아멘.
뜨끔하시더라고요. 담배를 못 버리겠대. 그러면 담배를 택하시는 거예요. 오늘 심각하게 들으시더라고요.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건요, 반드시 버려야 돼요.
아멘.
무슨 말인 줄 알아요? 근데 생각이 잡혀갖고 끊을 생각을 안 하더라고요. 즐겨 즐겨. 무슨 말인 줄 알아요? 거기에 잡혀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생각하세요. 묵상하세요. 내가 담배를 더 사랑할 것인가? <laughs> 내가 우리 예수님을 더 사랑하실까? 둘 중에 하나를 택하라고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택할 것이면 주님 도와주세요. 자기 힘으로 못 끊어요.
아멘.
예?
아멘.
끊기가 싫은 거예요. 즐기고 싶어서.
아멘. 아멘.
주님 다 아시죠?
아버지.
담배를 끊으시라고.
아멘.
그러니까 내 힘으로도 못 끄니까 일단 택하시라고. 예수님을 택할 것인지 담배를 택할 것인지, 돈을 택할 것인지 예수님을 택할 것인지, 자녀를 택할 것인지 예수님을 택하실 것인지, 나의 좋아하는 취미 생활을 택할 것인지 예수, 둘 중에 하나 해야 돼요. 여러분.
주여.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멘.
네. 결단이 필요해요.
아멘.
결단할 때 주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아멘.
결단할 때 그 귀신이 나가는 거예요.
아멘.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아멘.
네.
우리 두 분만이 아니라 저희들도 그래요.
맞아요.
저희들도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주님 앞에 다 올려드리시라.
아멘.
그럴 때 주님이 나를 주장하시면 이 참 평안과 안식이 있어요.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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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우리 시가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나는 주님보다 더 사랑하는 게 뭐가 있나.
아멘. 주여.
그걸 더 사랑하니까 못 끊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예? 내가 게으르다? 이 게으르고 나를 내 육신의 편함을 좋아하니까 못 끊는 거예요.
아멘.
사람마다 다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성도님, 오해하지 마세요. 서운해하지 마세요. 저도 있어요. 저도 그것 때문에 날마다 나를 부인합니다.
아멘.
누구 얘기할 거 없어요. 여러분 자신이 못 끊는 게 뭔가 보세요.
아멘. 아멘.
네? 주님보다 나를 더 사랑하는 사람도 있어. 주님보다 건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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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이런 사람은요, 코로나 때문에 핑계대고 주님 앞에 못 나와요. 돈이 더 좋은 사람은요, 주님 앞에 온전히 못 드려요. 자식이 더 한 사람은요, 그 자식 때문에 주님 섬기는 게 못해요. 술, 담배는 말할 것도 없고. 여러분, 이 시간 우리가 결단합시다.
아멘.
이렇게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했는데 왜 나에게 이런, 내가 주님의 은혜를 받은 것 같은데 평강이 없다 이거요. 이 땅에서 천국을 누려야 되는데 그렇다면 반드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아멘.
내려놓지 않아서 그래요.
아멘.
여러분, 결단하는 시간 갖기를 원합니다.
아멘.
내가 주인 행세를 해서 그래요.
주여.
여러분, 여러분의 주인은요, 우리가 아니에요. 여러분 보세요.
아멘.
아, 대통령님 한 분들도 다 돌아가시더라고. 내 건 없어요. 이 목숨도 여러분 거 아니요.
아멘. 아멘.
오늘 밤에라도 그만 와라. 그러면요, 저승사자가 오든지 천사들이 오든지 해. 영혼이 구원받은 사람 누가 와요? 천사들이 오는 거고, 영혼이 구원받지 못하고 그대로 죄가 있는 사람들은 저승사자가 온다고, 귀신들이.
아멘.
그러니까 빨리 내가 주인인 걸 내려놓읍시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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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이 시간 내가 주인 삼은 거 내려놓고 이 찬양 부르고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야지만 오늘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충만히, 여러분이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